긴급속보, 중국 국영언론 특집 보도, 한국 때리려다가 우리가 당한다. 한국 이제 건드리면 끝장나는 이유. 미국과 유럽의 군사동맹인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나토, 가 전략 개념에 처음으로 중국의 위협을 포함시킬 예정인 가운데 중국 정부는 이십팔 일 허위사실 언급과 도발적 언행을 즉각 중단하라고 했다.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이날 열린 정례 기자회견에서 나토는 일찌감치 개별 국가, 미국과 패권을 유지하는 도구로 전락했다. 며 나토는 가상의 적을 만드는 진영 대립의 냉전 사고에서 변한 게 없다고 말했다. 그는 소위 신전략 개념 문건은 옛 술을 새 병에 담은 것에 불과하다 고도했다. 중국 내에선 그간 러시아와 대치 중인 미국과 유럽이 동시 두 방향 대결을 피하기 위해 중국과의 갈등을 지양할 것이라는 예상도 나왔다. 이달 들어 미중 국방장관이 양자회담을 했고 제이크 설리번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과 양제츠 중국 공산당 외교담당 정치국 의원이 룩셈부르크에서 회동하기도 했다. 하지만 한국, 일본 등 미국의 아시아 태평양 동맹국이 나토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미국이 대만과의 경제, 군사협력의 속도를 내면서 중국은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다. 중국 환구시보 영문판은 이십팔 일 자국 전문가들을 인용해 미국이 아시아 동맹국과 대화를 통해 나토의 아태 지역 확장을 촉진하는 것은 한반도 긴장을 조성한다. 며 윤석열 정부가 미국에 의존해 점차 외교적 독립성을 상실할 경우 중국과의 관계는 더 복잡해질 것이라고 했다. 이. 주민, 이 차 대전 직전 유럽 같다. 불붙은 한중일 군비 경쟁. 러시아와 미국을 비롯한 서구권 진영이 일촉즉발의 무력 충돌 위기에 놓인 가운데 아시아에서도 싸늘한 국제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한국, 중국, 일본의 군비 경쟁이 주목받고 있다. 한중 일세 국가와 인도는 아시아 지역 전체의 군비 경쟁의 최전선에 있는 국가들로 꼽히고 있으며 이 영향으로 아시아 군비 지출이 지난 십 년간 오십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이십사 일 니케이 아시아는 중국이 공격적으로 군비 지출을 늘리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 일본, 인도 등 역시 역사상 최대 규모의 군비 증강에 나선 상황이며 이 같은 군사적 긴장감 고조가 실질적인 충돌로 이어질 가능성이 우려된다고 전했다. 니케이는 특히 중국이 오랜 기간 특정한 정당성 없이 공격적으로 군사력을 증강해왔으며 이후 대만 인도 등과의 긴장감 갈등 고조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을 내놨다. 이는 일본, 한국 등이 함께 군비를 축적하는 배경이 되고 있다는 설명이다. 니케이는 아시아 군비 경쟁의 가장 배경으로 중국을 꼽았다. 이는 앞서 서구권 외신들의 우려와도 궤를 같이 한다. 미국 씨엔엔 방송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통치기간 중국군이 급속도로 확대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전했다. 실제 중국의 군사 예산은 지난해 이천억 달러를 넘어서는 등 매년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 올해 미국 국방 예산 칠천사백억 달러 예상치와 비교하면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금액이지만 중국이 핵심 군전력인 항공모함, 미사일 전력 등에서 미국과의 군사력 기술 격차를 해소하고 있다는 분석이 최근 들어 잇따라 제기되고 있다. 중국의 대외 입장도 갈수록 공격적으로 바뀌고 있다. 시진핑 주석은 지난 칠월 중국 공산당 창립 백 주년 기념식 연설에서 중국을 괴롭히면 머리가 깨지고 피가 날 것이라고 강조했었다. 최근 몇 년 새 사소한 중국 공격에도 격하게 반응하는 전랑외교도 눈에 띄게 늘고 있다. 인접국인 한국과 일본도 군사력 증강 카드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는 지난달 총선을 앞두고 일본 국방 예산을 국내 총생산 지디피 이 퍼센트 선으로 확충하겠다는 공약을 내놓기도 했다. 또 연내 일본은 오키나와 열도에 추가로 미사일을 배치하고 에프 삼십오 전투기 구매와 라이센스 생산을 늘리는 한편 이를 탑재할 수 있는 소형 항공모함도 갖춰나가고 있다. 북한의 잦은 미사일 시험에 맞서 한국도 빠르게 군비를 늘리고 있다. 한국의 군비 확장은 동맹국 미국에 덜 의지하려는 의지도 배경이 되고 있다. 남북한의 미사일 경쟁을 억제하기 위해 천구백칠십구 년 시작된 미사일 사거리 제한이 완전히 풀리면서 한국은 북한을 자극할 수 있는 군비 확충에 더욱 적극적이 됐다. 한국은 또 이천삼십삼 년 첫 항공모함 보유를 추진 중이다. 이 같은 경쟁적 군비 증강에 따른 군사적 긴장감 고조는 우발적인 상황으로 인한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고 전문가들이 지적하고 있다. 특히 중국과 인도의 국경 분쟁이 아시아에서 가장 위험한 군사적 대치 상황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지적한다. 지난해 유월 중국과 인도 군대가 갈완 계곡에서 충돌해 이십여 명이 숨졌다. 중국은 이 지역이 신장 지역에 속한다면서 인도는 라다크 지역에 속한다면서 자국 영토임을 주장하고 있다. 지난해 유월 이후 양국이 국경지대 군대를 증강하고 있다는 미확인 보도가 여러 차례 이어졌다. 아시아의 군비 경쟁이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기 직전에 천구백삼십 년대 유럽의 상황을 연상시킨다고 말하는 전문가들도 있다.
그리피스 대학교 아시아연구소 피터 레이튼 객원연구원은 아시아 주요국들 사이의 전쟁 가능성이 향후 십 년 동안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 며 중국과 아시아 경쟁국들 및 미국 사이의 경제적 연관성이 군사행동을 억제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말했다. 삼. 대선 에스엔에스 팩트체크 이재명, 우리나라 군사력 세계 육 위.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지난 십육 일 페이스북에서 대한민국 안보를 잘 지켜온 것은 오히려 민주정부이다. 며 문재인 정부는 군사력을 세계 백삼십팔 개국 가운데 육 위로 올려놓았다. 고 말했다. 사실일까? 이 후보는 미국의 군사력 평가기관 글로벌 파이어파워 지에프피 자료를 참고한 것으로 보인다. 지에프피는 우리나라의 군사력을 백사십 개국 중 여섯 번째로 봤다. 이천이십 년 처음 육 위로 올라선 이후 삼 년 연속 육 위를 유지했다. 이전 정부에서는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오 년 칠 위를 기록했지만 대체로 구에서 십일 위를 차지했다. 즉, 이번 정부에서 처음 육 위로 올라선 것이다. 하지만 지에프피 순위가 신뢰할 만한 자료일까? 지에프피는 육지, 바다, 공중에 걸친 영역에 핵을 제외한 재래식 수단, 인력, 장비, 천연자원, 재정 및 지리와 관련된 오십 개 이상의 개별 요소들을 기반으로 잠재적인 전쟁 능력을 평가, 지수화하여 최종 지에프피 순위 결과를 뽑아냈다, 고 밝히고 있다. 다만, 동시에 웹사이트의 자료는 역사적, 오락적 가치를 위해 제공되는 것으로 군사적 운용, 유지관리에 사용해서는 안 된다. 며 정보의 정확성, 안전성, 신뢰성, 최신성 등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는다, 고 밝혔다. 재미로 보는 오락적 요소가 강하다는 것이다. 지에프피는 상업 광고를 받고 있는 민간업체다. 실제로 군사력을 측정 비교하는 논문에서 지에프피 자료를 인용하는 경우는 없었다. 대체로 국방비 기준의 차이를 나열하며 군사력을 평가했다. 제주평화연구원 제이피아이 정책포럼에서 발간한 북한 군사력의 평가와 한국의 안보정책 방향 논문은 군사능력 측정에 있어 군사비 투자 누계 방법이 현실적으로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 평가된다. 며 국방비는 요소 비용의 측면에서 인적, 물적, 조직적 구성요소의 총합을 반영하기 때문이다. 고 말했다. 군사력 측정에 군사비를 이용하는 것은 애초에 군사력 자체가 측정하기 매우 어렵기 때문이다. 한반도 주변국 군사력 평가 및 대응 전략 이천육 김태기 논문은 대부분의 선행연구가 단순 수량 비교와 국방비 비교법으로 군사력을 평가하고 있었다 면서 군사력 평가는 국가안전보장상 가장 핵심적인 작업이기 때문에 모든 국가마다 고도의 보안장치가 강구되어 있고 분석에 필요한 자료 수집에 있어서도 한계가 있다. 고 전했다. 그나마 권위 있는 군사력 측정 기관으로는 아이아이에스에스가 있었다. 아이아이에스에스는 영국의 민간 전략연구소로 매년 밀리터리 밸런스 보고서를 발간한다. 국방지출을 중심으로 각국의 군사력을 분석하는 보고서다. 하지만 지에프피처럼 순위를 따로 매기지는 않는다. 남북한과 양안의 군사력, 경제력 그리고 기초국력 비교, 이천십구. 최창현 논문은 국방력에 관한 자료는 영국 아이아이에스에스의 밀리터리 밸런스, 미국 씨아이에이의 월드 팩트북, 스웨덴 에스아이피알아이의 에스아이피알아이 Yearbook 등이 저명하고 지에프피도 나름의 자료를 제시하고 있지만 아이아이에스에스의 자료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판단된다. 면서 전통도 오래되었을 뿐만 아니라 매년 발간하고 가장 상세한 내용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고 밝혔다. 지에프피 순위가 가진 한계로는 먼저 핵을 포함하지 않았다는 것이 있다. 우리보다 낮은 순위에 있는 십 위권 국가들은 대부분 핵을 가지고 있다. 특히 북한은 삼십 위로 상대적으로 낮은 등수이지만 핵을 포함하면 위치가 달라진다는 얘기가 나온다. 즉, 재래식 전력으로만 평가한 순위가 무의미하다는 지적이다. 또 다른 문제로는 군사보안으로 인한 데이터의 부정확성, 군사력에 영향을 끼치는 여러 질적 요소를 고려하지 못하는 점 등이 꼽혔다. 예를 들어 군함의 성능 구분을 하지 못하고 수량을 단순 비교하거나 나토 등 연합방어와 같은 동맹 수준을 무시한 문제 등이 지적됐다. 또한 데이터를 어떻게 집계하고 어떻게 순위를 산출하는지 방식을 공개하지 않는다는 것도 신뢰성에 의심이 가는 부분이었다. 군사력 순위는 추산할 수 없지만 단순 국방비를 비교해보면 우리나라는 십 위 안팎이었다. 국방기술품질원이 발간한 이천이십 세계 방산시장 연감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국방비 지출은 사백삼십구억 달러, 약 오십이조, 로 세계 십 위였다. 사백칠십육억 달러인 일본을 바짝 쫓았다. 무기 수출은 십 위, 무기 수입은 칠 위로 대개 십 등 안팎의 등수를 보였다. 다만 해당 순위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에스아이피알아이 위 자료를 통한 것으로 군사력의 순위를 매긴 것은 아니었다.
검증 결과 대체로 사실 아님. 이 후보가 언급한 육 위는 글로벌 파이어파워, 지에프피, 위 자료를 기반한 것이다. 하지만 지에프피는 오락적 가치를 명시한 민간업체로 공신력에 의문이 있다. 핵을 포함하지 않고 군함의 성능 차이를 구분하지 않는 등 여러 질적 요소를 무시해 비판을 받고 있다. 실제로 학계 및 논문에서 권위 있는 기관으로 인용되지 않고 있었다. 전문가들은 군사보안, 복잡한 변수 등 측정이 어려워 군사력 순위를 매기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다고 말했다. 대신 국방비를 기준으로 차이를 나열하는 등의 방식이 사용되고 있었다. 평가위원 의견, 절반의 사실. 국가들 간 군사력을 비교할 때 핵무기 능력을 포함시키느냐 포함시키지 않느냐는 매우 중요한 기준이고, 많은 경우 핵능력을 별도로 다루면서 비교하는 것이 관례임. 남북한 간 군사력 비교에서 핵능력 부분을 포함시킨다면 군사력 비교 자체가 무의미해짐. 한국은 심지어 핵무기 보유국인 이스라엘은 물론 파키스탄보다도 뒤처지는 군사력 보유 국가라는 의미가 됨. 만약 이재명 후보가 지에프피에서 발표한 자료라고 인용했다면 팩트에 기반한 언급이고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임. 지에프피라는 기관이 다소 본인들만의 기준에 치우친 순위를 매긴 것은 사실이지만 이재명 후보의 발언의 사실이 아니라고 할 만한 근거가 전혀 없다고 판단됨. 사. 한중 전투력 무기체계 격차 갈수록 심화, 중 군사력 강화 가속. 중국의 발전 속도를 고려할 때 향후 우리나라와 중국의 전투력 무기체계 격차가 더 커질 것이란 전망이 나왔다. 미국과 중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과 홍콩 보안법 등을 놓고 갈등을 빚는 가운데 그 불똥이 미국과 동맹관계인 우리나라로 튀어 군사적 긴장 상태에 노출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다. 국립외교원 외교안보연구소 최우선 교수는 최근 발표한 한국의 대중전략, 협력과 헤징 보고서에서 기술력 축적과 함께 가속화되고 있는 중국의 군사력 강화는 한국에게 가장 큰 잠재적 안보 위협이 될 것 이라며 중국의 경제력 기술력 발전 속도를 고려할 때 거의 모든 전투 영역과 무기체계에 있어 한국과 중국의 격차는 점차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다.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 정밀유도무기 능력 향상으로 주변국에 대한 위협이 한층 강화될 수 있다.